네, 배니쉬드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저 이제 양도 키우기 시작했어요. 멋있죠? 과수원도 있고요. 농사도 짓고 있답니다. 인구도 많이 늘어났죠? 네. 아이들도 이제 많이 태어났어요. 애기들 스물일곱 명. 방금 스물일곱 명으로 늘어났네요. 아, 프로주님, 주민들이 제 맵에서는 늘어, 그, 아기를 안 낳아요. 어, 성욕이 없나봐요. <laughs> 애를 낳지 않아요. 그거는, 그거는 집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새로 애들을 낳고 있는 집이고, 어, 보시면은, 지금 집들이 새로 다 있어가지고 그런 집이 있으려나 모르겠다. 어, 이런 집들이 있죠? 보면은, 이제, 어, 스-, 그 열세 살, 열다섯 살, 스물두 살짜리 애들이 있어요, 막. 근데 얘네들은 이제 분가를 해야 되잖아요. 따로 집을 사려, 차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집이 없으면 얘네들이 분가를 안 해요. 근데 집을 만들어주면 얘네들이 분가를 해요. 다른 집에 있는 누군가와, 네, 결혼을 하겠죠? 이렇게 분가를 해서 결혼을 하면은 그때 애기를 낳아요. 네. 그 전에는 애들이 없어요. 유념하시고요. 좋아요. 올해는 과연 식량이 어떻게 될까요? 테일러도 하나 늘려주고 이제 울코트만 만들어줄게요. 울코트 만들어주기로 하고, 여기도 이제 모으는 거를 레더코트는 그만 모아야겠죠? 아, 하이드 코트는 이제 그만 모으고요. 어, 근데 일단 배가 왔네. 스톱. 뭐 가져왔냐? 아, 야, 얘는 음식만 가져오는 애네? 어, 얘는 근데 쓸모가 없다. 나 음식이 부족하진 않으니까. 아니, 나 음식이 사천? 아니야, 음식이 부족하진 않아. 페퍼 나 삼천오백, 칠천 거의 음식 쟁여놓은 게 많이에요, 지금. 음식 쟁여놓은 게 많이라. 음식이 부족하진 않아.
좋아요. 이제 하이드 코트는 쟁여놓지 말고 울 코트만 쟁여놓기로 해요. 어, 하이드 코트. 어, 울 코트는 아직 생산을 안 해서 없나? 아, 울 코트 여기 있다. 울 코트 백 개. 좋아요. 여기도 하이드 코트 풀어주고 울 코트 백 개. 하이드 코트는 주민들 보고 입고 소보 빨리 해버리라고 그러고, 네, 울 코트만 거래하기로 해요. 구르름님 안녕하세요. 어, 구른다! 좋아요. 프로즈님 초콜릿 고마워요. 어, 속상한 룰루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많이 속상하신가봐요. 어, 제 방송 보시고, 네, 즐거워지세요. 여기가 애플이니까 여기는 체리. 여기는 애플, 여기는 체리. 좋아요. 어우, 좋아요. 이제 blacksmith도 두 개를 만들었으니까 좀 더 빨리 이 도구들을 만들겠죠? 노래가 평화롭다고요? 그러게요. <laughs> 리달리님 치킨 배달이 사십 분이나 걸린대요? 치킨 혼자 먹으니까 그래요. 어, 방아, 불이다! 불 났어요! 불 났어! 불 꺼, 불 꺼! 빨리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봐! 불 꺼봐, 얘들아. 우물 여기 있는데? 우물 여기, 저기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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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번진다! 불 번진다! 불 꺼! 걸어다니지 마! 걸어다니지 마! 잠깐만요. 어, 걸어다니지 마! 걸어다니지 마! 걸어다니지 말라고. <laughs> 걸어다니지 말라고. 집 퍼지는 거 봐. 빨리 불 꺼. 속도 좀 올려보자. 오, 집 퍼, 어, 야, 야, 불 꺼. 시장까지 번지면 안 돼. 농작물까지 번지면 안 돼. 불 꺼, 불 꺼. 애들 불 끄고 있는 거야? 불 끄고 있는 거니? 얘들아.
집 없다고? 야, 농사 <laughs> 지금 수확할 때가 아니야. 불 꺼, 불 꺼! 불 꺼! 나다, 어우, 야, 야, 여기도 불 났어. 어떡해. 왜? 왜 불을 못 끄지? 스톤커터 줄이고, 얘, 얘들 다 줄이자. 그러면은 laborer들이 불 끄겠지? <clears throat> Laborer들이 불 끄겠지? 아, 대박. 아, 대박. 불을 왜 못 끄냐? 나 우물 있는데? 야, 우물에서 물 길어 와서 불 꺼, 빨리. 대박. 다 탄다, 다 탄다. 야, 화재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들. 네. 이게 불이 나면은, 불이 나면은 정말, 어, 야, 이거 다 탄다. <laughs> 불을 왜 못 껐을까? 불을 왜 못 껐을까? 이해가 안 되네. 야, 불을 못 껐어. 이거 다 rebuild 해줘야지. 야, 어, 껐네, 그래도. 아, 비 와서, 비 와서 꺼졌구나, 불이. 야, 비 와서 꺼졌네, 그래도. 비 와서 꺼졌네. 야, 어떡하냐, 이거. 순식간에 집들이 없어졌어. 대박. 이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자기 불냈던 거 막 얘기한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달리님, 오타님 오늘 연쇄 테러 당하시네. 어, 굶지마도 그렇고, 어, 이것도 그렇고, 오늘 테러만 여러 번 나가네요. 그쵸? 맘 아파. 빌더 빨리 늘려줘. 엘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슬라임님도 어서 오시고요. 아, 네, 건축가 엄청 필, 필요하겠어요. 건축가 많이 늘려줬어요. 이거 우선, 우선순위를 둬서 이것들 빨리 해주기로 하고.
집들이 없지만 보딩 하우스 있잖아. <laughs> 보딩 하우스 있잖아. 보딩 하우스 하나로는 택도 없구나. 식량은 많어. 식량은 많어. 집 없다고 난리네 아주 그냥. <laughs> 집 없다고 난리야 아주 그냥. <laughs> 오타님 저희들이 집이 없어요. <laughs> 난리야 아주 그냥. 어? 야, 야, 또, 또 이런 위기가. 어떡하니? 집 없어서 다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얼어 죽는 거 아니야? 몸, 몸 빨리 잘 녹여야 될 텐데. 몸을 빨리 잘 녹여야 될 텐데. 어, 배웠다. 뭐, 뭐 가지고 오셨나? 소 가지고 오셨네. 공업용품만 받고. 좋아. 천이십오, 아, 백이십오. 그럼 딱 천이죠? 트레이드. 좋아. 그리고 여기 이제 소 키우면 되겠다. 그쵸? 여기 왜 소를 못 키우냐? 왜 한 명을 안 둬? 나중에 키울래나? 일단 놔둬봐. 식량은 안 모자른데 집이 없어서. 어, 예, 리달리님 불리하게 하니까 <laughs> 핫도그가 생각나요? <laughs> 야, 이 와중에도 애기, 애들은 늘고 있어. <laughs> 이 와중에도 애들은 늘고 있어. <laughs> 웬일이니? 어디서 어디서 <laughs> 애기들 또, 아, 여기 여기 집 지었구나. 순풍순풍 잘 나으셨 또. 아, 이거나 집이나 좀 수리 좀 해봐. 집들이나 좀 수리 좀 해봐요. 어, 집 수리하고 있는 거야? 제대로? 어, 다시 짓네. <clears throat> 다시 짓네. 다시 짓네. 어, 이것도 rebuild.
좋아요. 다행히 얼어 죽는 사람은 하나도 없죠? 네. 이 보딩하우스도 있고 아직 집이 다 타진 않았기 때문에 이 주민들이 추워지면은 알아서 제대로 있는 집들 있죠? 거기 잠깐 잠깐씩 들리면서 이렇게 몸을 녹여요. 네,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좋아요. 그래도 아직 목재도 많고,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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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건 다 있어. 있을 건 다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꼬꼬대, 꼬꼬꼬꼬꼬, 꼬꼬대, 꼬꼬꼬꼬꼬꼬. 소 있다, 소. <laughs> 소에 근데 왜 관리해주는 사람이 없냐, 여기. 농장 하나 더 만들긴 더 만들어야 되는데. 좋아요. 어, 다시 복구하고 있네요. 그쵸? 차분히 복구하는구나. 그래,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왜요? 다들 왜 웃고 계셔? 불난 게 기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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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공지 때문에? <laughs> 제 공지가 그렇게 웃겨요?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내 공지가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지? <laughs> 그러니까 생방송을 보세요. 가끔씩은. 놓치지 않는 게 있잖아. 가끔씩은 생방송도 봐달라는. 좋아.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잘 버텼고, 어, 이런 일이 또 일어날 걸 대비해서 우물을 많이 만들어줘야겠어. 그렇죠? 집이 여기서, 여기서 또 일어날 걸 대비해서 좀 가까이에다가 우물을 만들어야겠어. 가까이 안 쓰는 땅 같은 데다가. 그쵸? 이런 데 말이지. 이런 데다가 우물 하나 놓고, 여기도 어차피 안 쓰니까 우물 하나 놓고. 그쵸?
됐어. 뭐 가져갔나? 아, pumpkin 나 있어, 임마. 아, 얘는 처음 오는 애네. Apple, cherry, pumpkin, bean, corn, pepper. 이렇게 있어. Pepper, pumpkin, corn, wheat. 나, 나 이제 벼도 있다. 벼도 있어. 벼도 다음에는 가져오지 마. 아, 벼랜다. 보리, 아니, 보리랜다. 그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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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밀도 있어. 밀도 다음엔 가져오지 마. 네. 네버로 해놓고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은 다음에는 저걸 안 가져온답니다. 좋아요. 어느 정도 복구가 차분하게 되어가고 있군요. 좋아요. 다행이야. 아, 정말 다행이야. 음식이 좀 떨어지네요. 파머 좀 늘려주고. 헌터, 우드컷. 음, 다 많이 있는데? 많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 이사꾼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일꾼 수는 오히려 늘었네요. 팔십이 명으로. 좋아요. 빌더 많이 해놨으니까 금방금방 집 많이 많이 지을 거예요. 좋아요. 열 배속이죠? 좋아. 어, 목장을 큰 거 하나 더 짓고 싶은데 어디가 좋을까요? 내 생각에 여기다가도 gatherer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또 내기 하젠다. 또, 또. <laughs> 또 무슨 내기가 또 하고 싶어요? 또. 네. 여기다가 gatherer를 만들고, 여긴 뭔데? 아, 여기가 언덕이 있구나. 여기다가 gatherer를 만들고 여기다가 목장 만들까?
얘네가 집이 여기까지 들어오고, 그쵸? 아니다, 목장을 한 줄 더 만들어야겠구나. 아, 목장이란다, 그거를. 이건 뭐니? 뭐 길이 이렇게 있니? 이거 길 좀 없애라. 육포 뻥튀기 내기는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걸 어떻게 해? 육포 뻥튀기 내기가 뭔가요? 여기는 육포 만드는 게 없는데? 어, 철, 석탄, 돌, 어, 그리고 양배추, walnut, plum. 야, 많이 가져왔네? Pear, 양배추. 과수원만 하나만 더 하자. 그리고, 어, Mushroom, Basin, Apple, Bean, 치킨, 예일주, 에그. 그럼 뭐가 남지? Wool coat랑 페퍼도 남네? 하나 더 살까? Cabbage? Walnut? Cabbage. 이거 백오십 개면은 육천구백. Wool coat 열다섯 개면은 칠천백칠십오. 잠깐 스톱해놓고. 어, 그러면은 얼마가 더 있어야 돼? 천육백, 천오백이십오 개. 오케이, 트레이드. 나이스. 이번에 산 게 뭐 뭐였죠? 어, Cabbage 샀고, 이거 샀고요. 좋아요. 야, 이번 거래는 마음에 들었어.
좋아요. 엄마! 엄마! 어, 시장도 복구가 됐네요. 나이스야. 좋아요. 여기다가 이제 농장을 또 지어줘야겠죠? 돌이 엄청 부족하네요. 그쵸? 스톤커터 늘려주고 빌더 이제 줄여주고요. 세 명으로. 좋아요. 일단 이 정도 수준으로 해놓기로 해요. 좋아요. 이제 다시 네, 여기 확장하는 거에 집중하기로 해, 하죠. 여기 길이 나나? 이렇게 해서? 어, 길 나네. 좋아요. 네, 오늘, <laughs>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배니쉬드 하면서는 화재나고 굶지마 하면서는 그 버그 때문에 어, 진행이 안 됐는데 어떻게든 어거지로 제가 버텨보려고 하다가 결국엔 못 버티고 죽었어요. 또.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그래도 끝까지 <laughs> 응원은 해주셨는데 미안해요. 네, 근데 내가 죽으니까 되게 좋아하던데 우리 시청자분들. 어, 내가, 내가, 어, 나 죽었을 때 웃은 사람들 다 기억하고 있다고. 어, 밤에 찾아가서 어, 등짝 한 대 때려줄 거야. 배웠다. 무슨 배가 왔을까? 아, 닭 가지고 왔네. 닭 필요 없다.
딱 한 칸차로 이렇게 되네. 음, 괜찮아. 그리고서 이제 목장을, 목장을 여기다가 또 지어주기로 해요. 걸리네. 이십 곱하기 이십으로. 어, 이민자들이 왔네요. 꾸준하게 인구는 늘어나고 있어. 몇 명이 왔나? 아홉 명? 아홉 명 허락. 아홉 명 정도야 뭐. 그쵸? 나무도 부족하네. 우드커터 다시 늘려주고, 스톤 커, 스톤도 늘려주고요. 좋아요. 도구도 없네? 도구가 왜 없지? 아, 거기에다가 넣고 있구나. 철 많으니까 아직 괜찮아. 여기 있는 나무들 다 베버려라. 좋아요. 음식도 모자라겠는데? 음식 풀어줄 때가 됐다. 페퍼 다 풀어주자. 야, 여기 철 쌓인 거 봐. 대박. 아, 꿀꿀이의 하루님 굶지마에 대해서 또 물어보셨는데, 어, 햄배트 말씀하시는 거죠? 아, 내구도가 무한이라서 좋은 거예요. 그 대신에 유통기한이 있죠.
좋아요. 돌이 좀 많이 부족하네요. 스톤커터에다가 열 명 넣어놨으니까 뭐 꾸준하게 돌 채취할 거고, 네, 나아질 거예요. 이제 석탄을 좀 만들기 시작할까요? 석탄을 만들어서 아이언 툴을, 어, 스틸 툴을 만들기 시작할게요. 여기도 이제 울코트, 아, 웜코트 만들까? 여기서는? 좋아요.